이어서 양만재의 세상 읽기 코너입니다. 포항지역사회복지연구소 양만재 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오늘은 포항시와 포스코 간의 상생 가치 실천과 관련한 이야기 준비하셨다고요?
예, 포항시와 포스코 간의 상생의 가치는 포항제철소가 설립하면서 고 박태준 전 회장이 표명한 기업의 이념입니다. 아, 포스코가 지난 사월 일일로 창립 오십오 주년이 됩니다. 오십 년 이상 포항시와 포스코는 함께 성장해왔고 앞으로도 함께 성장해 가야 한다는 의미에서 상생의 가치는 매우 중요하지만 최근엔 이 상생의 가치가 금이 가고 있어서 우려가 많은 상황입니다.
음, 예. 아, 일단 포항시와 포스코가 그동안에 표방해왔던 상생의 가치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어, 포스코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자체 노동조합을 설립하면서 사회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역할을 인식했고요. 지속 가능한 경영과 함께 지역사회와의 상생을 추구했습니다. 어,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부터는 사회적 가치 창출이라는 경영 이념을 제시하며 지역사회와 함께 상생가치를 실천하고자 다양한 사회 공헌 활동을 전개해 왔습니다.
예.
아, 이천 년대부터는 상생 지속 가능 경영이라는 경영 이념을 제시하면서 지속적인 지역사회 공헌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 최정우 회장 체제가 출범을 한 뒤에도 이 상생의 가치 기준은 그대로 유지가 되어 온 거죠?
그렇습니다. 슬로건이 With 포스코로 바뀌면서 상생을 핵심 가치로 선언했습니다. 아, 최정우 회장 체제에서의 포스코의 핵심 가치는 네 가지, 즉 안전, 상생, 윤리, 창의를 제시하면서 상생을 포함시켰고요.
예.
여기에 상생의 의미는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고 공생발전을 추구하며 사회적 가치 창출을 통하여 함께 지속 성장을 한다는 것으로 풀이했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는 포항과 광명 지역의 지역협력사 노사대표로 구성된 협력사 상생협의회와 포스코 협력사 상생발전 공동선언식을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아, 지역사회와 상생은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지역사회와 함께 발전 실천한다는 것이 상생가치의 실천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최근에 포스코홀딩스 본사 이전과 관련해서 포항시와 포스코 간의 갈등이 좀 있어 왔는데요. 이게 포항으로 이제 이전이 되면서 어느 정도 갈등도 봉합이 되고 또 상생협력이 예, 다시 시작이 됐다 이런 평가들이 좀 있지 않았나요?
그렇습니다. 갈등을 넘어 상생으로 가야 한다는 가시적인 조짐을 보였습니다.
예.
아, 포스코그룹은 이사회의 주주 설득을 거쳐서 지주사 소재지를 올해 삼월 포항으로 이전했고요. 둘째 합의안인 미래기술연구원 본원도 지난 이십일 포항에 개원했습니다.
네.
셋째 합의안이 포스코 포항지역 투자사업인데요. 이 투자사업은 당초 포항지역 투자 규모를 어, 삼조 사천억 원에서 오조 이천억으로 확대하겠다는 발표도 했거든요. 어, 전기차 배터리 소재인 실리콘 음극재 생산 설비 부지를 다른 지역에서 포항으로 변경하기도 했고, 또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은 이달 사일 어, 경북도와 포항시와 투자 협약을 맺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천억 원을 투입해 포항 영일산업단지 내에 실리콘 음극재 생산 공장을 건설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 예.
아, 포스코는 포항시와 합의한 세 가지 협력 방안을 가시적으로 실천했다는 점에서 상생협력을 실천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 그런데 금이 가고 있다고 이야기하신 이유는 뭘까요?
아, 그 근거를 몇 가지 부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포스코 그룹의 광양 동호안의 아, 대규모 투자 발표에 대해서 포항시민의 불만이 증폭되었다는 것입니다.
음. 예.
지난 이십 일 포스코 그룹은 광양 동호안 부지에 십 년간 약 사조 사천억 원의 투자를 검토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아, 포스코 경영원은 이 투자로 인해 생산 유발 효과가 연간 삼조 육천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연간 일조 삼천억 원, 취업 유발 효과가 연간 구천 명이 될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네.
이에 포항시민은 허탈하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일부 포항지역 시민단체들은 최정우 회장 퇴진을 해야 한다는 불만을 노골적으로 표명을 했고요. 일부에서는 이번 투자가 지역 민심 달래기가 아니라 또 다른 불만의 불씨가 될 수 있다는 진단이 언론에서 나오기까지 했습니다.
포항 시민들이 허탈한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배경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포스코가 이천이십 년 포항제철소 앞바다 공유수면 백삼십여 제곱미터를 매립해 어투기장을 조성하려고 했습니다. 아, 제철소와 멀리 떨어진 지역은 연계성이 부족해 산업 시너지 효과가 떨어져 바다 매립을 택했는데요. 그런데 이 계획은 당시 문재인 정부의 정책 입장과 상반되고 환경단체 등의 반대로 무산되어 결국 이천이십이 년 포항제철소 특화공장이었던 전기강판 사 공장이 광양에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음. 예.
아, 정권이 바뀌고 윤석열 정부가 규제를 풀어 투자하겠다 하니 광양이죠. 아, 포항시로서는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더욱이 포항시민들은 윤석열 정권을 크게 지지했음에도 포스코가 광양에 투자하고 한덕수 총리가 규제를 풀어주겠다 하니 갈등이 증폭될 수 있는 가능 잠재성을 보였다는 것이죠.
음. 예. 자, 포스코의 대규모 광양 투자가 그 첫 번째 근거였고요.
또 다른 근거는요?
예, 포항시민과 포스코가 합의한 일 안과 이 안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네.
포스코홀딩스가 포항으로 이전했지만은 아, 다수 시민들은 홀딩스의 본사가 등기상으로만 이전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이전, 다시 말해서 홀딩스 본사가 근무하는 인력도 함께 포항으로 이동하기를 요구해 왔습니다.
음.
그런데 아직 실질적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광양의 대규모 투자가 발표되자 더욱 갈등이 심화되는 듯 모습입니다.
예. 이런 과정에서 그 포스코 최정우 회장이 그 소위 상생가치 실천에 있어서 좀 소극적인 자세를 보이는 것이 아니냐, 이런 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포항시와 포스코 간의 합의 이 안의 실행으로 지난 이십 일 미래기술연구원 본원 개소식을 가졌는데요.
네.
이 자리에 최정우 회장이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음.
최 회장이 포항 공식 행사에 모습을 보인 것은 취임 후 그룹 관련 행사 이후에 지역에 이루어진 행사에 단 한 차례도 없다는 것입니다. 최 회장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열린 국내 최대 규모 체험형 조형물 스페이스워크 준공식에 참석한 이후 지역사회의 공식 행사를 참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지난해 이월에 열린 포스코 학위 수여식에도 모습을 보지 않았고요. 이런 최 회장의 행보는 지역사회와 소통에 적극적이지 않다는 평가를 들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 포스코홀딩스 본사를 서울로 결정할 때도 최 회장은 포항 지역민과 대화에 나타나지 않고 결정, 일방적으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예. 자, 이런 지역사회와의 다소 그 소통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이철우 경북도지사도 최정우 회장에게 일침을 가했지 않습니까?
아, 예. 이철우 지사는 미래기술원 연구, 어, 연구원의 개소식에 참석해서 포스코 최 회장의 행보에 강한 불만을 드러내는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예.
아, 포항의 영, 영원한 영일만 친구인 포스코 그룹 미래기술연구원 본원 개원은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큰 의미가 있다며, 하지만 포스코는 평소에 늘 주장하는 논리가 지역서 사업을 하면 인재가 지역에서 내려오길 꺼린다고 하는데 사업이 활성화되면은 글로벌 인재들은 자연스럽게 지역을 찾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최정우 회장의 입장과 상반되는 말을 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사의 일침은 지난번 포스코홀딩스 본사 이전에 대한 입장 표명에서도 어, 나타났는데요. 포스코가 난데없이 서울로 결정하여 포항시민의 분노를 유발했고 포항시로 본사를 이전하는 것은 당연한 결정이라 하면서 노골적인 불만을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
예.
자, 이철우 어, 도지사뿐만 아니라 그 포항 부시장, 김남일 부시장도 최근에 포스코를 향해서 대화를 통해서 좀 상생 가치를 실천해라 이런 기고를 또 했어요.
예, 어, 김남일 부시장은 지난 십구일 한 지역신문에 포스코와 포항의 소통을 통한 상생이라는 주제로 글을 기고를 했습니다. 최근 들어 포스코가 정비 자회사 설립을 추진하면서 또다시 지역사회가 연일 들끓고 있다면서 포스코 공장에서 유지보수 업무를 전담해온 기존 협력사들이 포스코의 자회사 설립 추진으로 인력과 기술 그리고 자산까지 낭비해야 할지도 모르는 존폐 위기에 처해 있다고 했습니다.
예.
또한 포스코 계열사인 엔투비를 통해서 전자상거래 플랫폼 거래가 의무화하면서 기존 협력사별로 물품 장비 등을 납품해왔던 지역 상공인의 큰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에 처해 있다면서 포스코가 이번 자회사 설립 과정에서도 지역사회와의 어떤 소통 없이 급하게 일방적으로 추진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시장은, 김 부시장은 포스코가 지역사회에 충분한 소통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역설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생이 흔들리게 되면 뭐 포항시와 포스코 모두에게 결코 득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모르지 않을 텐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포항시와 포스코는 서로 도움이 되고 득이 되는 상생을 넘어 공생의 길을 모색하기 위해서 더욱 지혜로운 행보를 할 시기라고 봅니다.
예. 포항시와 포스코 간의 상호 발전을 위한 상생 가치 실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양만재의 세상 읽기, 포항지역사회복지연구소 양만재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